Oh God. 안녕 여러분. 나 어디 가게? 저 15년 만에 파마라는 거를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. 띠로리! <laughs> 제가 1년에 한 번 정도 커트를 하고 나머지 샵 가는 날은 촬영했을 때 드라이 하러 가는 거 정도밖에 없거든요. 탈색은 2022년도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해봤고 그 이후로는 머리에 무슨 뭘 안 했어. So it's virgin hair. <laughs> 근데 이번에는 나 머리 했다 티날 정도로 뭔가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변화를 주러 미용실 vlog 찍어올게요.
진다 이런 느낌이랑 이 차이가 너무 크니까.
파마할 거면 앞머리 안 잘라도 돼요.
어차피 앞뒤까지 좀 세게 갈 거잖아.
네. 재밌겠다. 진짜 15년 만에 머리 한 거. 진우쌤의 빠른 손놀림으로 커트는 진짜 금방 끝났어요. 지금 머리 안녕. 꼬부리꼬부리 기대해봐. 해그리드처럼. 아니, 파마하는데 진짜 꼼꼼하고 쫌쫌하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 파마한 게 너무 재밌는 거야. 시골 아줌마 같은 느낌? <laughs> 마음에 쏙 들어.
특별히 촘촘히 해주셨대. 재밌어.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.
시골 미용실에 있는 것 같아. 그냥 머리 스타일 때문에. 중간에 텐션 체크하고 다시 말고 이제 중화하는 시간도 좀 걸리더라고요. 생각보다 컬이 안 나와가지고 좀 오래 걸렸어요. 그래서 중화도 2번 하고 그렇습니다. 하지만 재밌어.
제가
너무 신기해. 헉, 너무 신기해. 흑인 같은데? <laughs> 재밌네. 오, 재밌어. 어떤데? 너무 재밌어. 마음에 쏙 들어요, 히피펌.
Good morning. 머리 어떤데? 히피펌 어떤데? <laughs> 마음에 쏙 드는데? 이 히피 스타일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처음 해보는 룩. Oh God, 안녕 여러분. 머리하고 머리 어떤데? 너무 잘 어울리는 카페를 찾았어요.